아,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오늘은 어, 쌍꺼풀 재수술 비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비용에 관해 말씀드리면 어, 많은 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갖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만큼 저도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쌍꺼풀 재수술 비용을 결정하는 요소가 무엇이 있을까요? 어, 제가 알기로는 병원마다 아주 덤핑하는 데는 뭐 백만 원대부터 많이 받으면 훨씬 더 많은 그런 비용까지 받기도 하는데요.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좀 다른 병원에 비해서 좀 비용이 비싸다 뭐 이런 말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비용을 결정짓는 요인은 첫 번째, 어, 수술 시간입니다. 물론 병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병원 간의 차이는 제가 어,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심지어는 뭐 안과에서도 뭐 싸게 보험으로 수술한다는 그런 말이 요즘 많이 들리고 있는데요. 자, 비용보다는 아, 수술이 잘 돼야 되겠죠. 특히 쌍꺼풀 재수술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자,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비용을 결정짓는 요소는 첫 번째, 수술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걸리면 비용이 좀 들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는 수술 종목입니다. 그냥 쌍꺼풀 수술만 하냐, 아니면 눈매교정까지 포함이 되는지, 앞트임, 뒤트임까지 포함되는지. 물론 앞트임, 뒤트임은 수술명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이 따로 청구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의사의 경력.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동안 수술했고 또 그만큼 많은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목표를 우리가 볼 수 있냐. 예를 들자면 어, 아주 좀 어려운 수술이 있지 않습니까? 어렵다기보다는 정말 고난이도 기술이 필요한 경우, 앞트임 흉터를 없앤다든가 눈이 찌그러진 걸 둥글게 핀다든가 그런 수술은 비용이 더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반, 어, 같은 시간이라도 일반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그냥 라인만 잡는 겁니다. 그렇지만 쌍꺼풀 재수술 중에 좀 어려운 경우는 눈틀 자체, 눈틀이 찌그러져 있는 경우 다시 펴줘야 되거든요. 그만큼, 어, 좀 고난이도의 수술을 하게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청구될 수밖에 없고, 어, 그런 부분들은 병원마다 가격이 미리 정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참고로, 어, 어, 사진을 제공한다든가 영상을 제공할 경우 비용을 디씨 해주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분은 제, 어, 수술 전후 사진 환자분입니다. 이렇게 왼눈이 많이 안 떠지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눈이 떠지도록 교정한, 어, 사례를 보셨는데요. 이런 경우는 쌍꺼풀 재수술 중에서도 비용이 조금 더 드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왼쪽 눈 자체에 안검하수가 있고 특히 찌그러진 안검하수이기 때문에 이 바깥쪽 부분을 올리려면, 어, 바깥쪽에 있는, 어, 눈물샘을 살짝 들어 올려서 당겨주는, 어, 그런 시술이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어, 다양한 그런 수술에 대해 관해서 비용이 다르게 책정이 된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얼마냐 이렇게 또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데 사실 그거는 좀 워낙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어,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